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7월 29일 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8장 1절로 17절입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서 그에게 복을 빌어주고 당부하였다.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가운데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아라. 이제 곧 밧단 아람에 계시는 브두엘 외할아버지 댁으로 가서 거기에서 너의 외삼촌 라반의 딸들 가운데서 네 아내가 될 사람을 찾아서 결혼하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셔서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고 마침내 네가 여러 민족을 낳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너와 네 자손에게도 주셔서 네가 지금 나그네 살이를 하고 있는 이 땅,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땅을 네가 유산으로 받을 수 있도록 해 주시기를 바란다. 이렇게 복을 빌어준 뒤에 이삭은 야곱을 보냈다. 야곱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다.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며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인 리브가의 오라버니이다. 에서는 이삭이 야곱에게 복을 빌어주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에서 아내감을 찾게 하였다는 것을 알았다. 에서는 이삭이 야곱에게 복을 빌어주면서 가나안 사람의 딸들 가운데서 아내감을 찾아서는 안 된다고 당부하였다는 것과 야곱이 아버지와 어머니의 말에 순종하여 밧단 아람으로 떠났다는 것을 알았다. 에서는 자기 아버지 이삭이 가나안 사람의 딸들을 싫어한다는 것을 알고 이미 결혼하여 아내들이 있는데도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의 딸 마할랏을 또다시 아내로 맞이하였다. 마할랏은 느바욧의 누이이며 아브라함의 손녀이다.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서 하란으로 가다가 어떤 곳에 이르렀을 때에 해가 저물었으므로 거기에서 하룻밤을 지내게 되었다. 그는 돌 하나를 주어서 베개로 삼고 거기에 누워서 자다가 꿈을 꾸었다. 그가 보니 땅에 층계가 있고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아 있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층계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다.
주님께서 그 층계 위에 서서 말씀하셨다. 나는 주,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보살펴준 하나님이요 너의 아버지 이삭을 보살펴준 하나님이다. 네가 지금 누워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 너의 자손이 땅의 티끌처럼 많아질 것이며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질 것이다. 이 땅 위의 모든 백성이 너와 너의 자손 덕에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며 내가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야곱은 잠에서 깨어서 혼자 생각하였다. 주님께서 분명히 이곳에 계시는데도 내가 미처 그것을 몰랐구나. 그는 두려워하면서 중얼거렸다. 이 얼마나 두려운 곳인가. 이곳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다. 여기가 바로 하늘로 들어가는 문이다. 아멘. 오늘은 야곱이 라반에게 가던 중에 베델에서 꿈을 꾸었는데 꿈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는 이야기입니다. 이삭은 야곱을 불러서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찾아보라고 합니다. 또한 떠나는 야곱을 향해 축복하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너를 여러 민족이 되게 하실 것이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땅을 유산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할 겸 신부감을 찾으러 갈 겸 해서 하란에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갔습니다. 한편 에서는 야곱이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 떠났다는 것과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찾지 말라는 말도 들었습니다. 에서는 이미 결혼한 아내들이 둘이 있었는데 둘 다 가나안 헷 족속이었지요. 아버지가 가나안 사람의 딸들을 싫어한다는 것을 알고 에서는 다시 친족들 중에서 아내를 맞아들입니다. 그게 바로 이스마엘의 딸 마할랏인데 창세기 36장에는 그 이름이 바스맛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아브라함의 손녀이며 에서와는 사촌지간입니다. 야곱은 길을 가다가 해가 저물어서 어떤 곳에서 잠을 잤습니다. 그때 꿈속에서 하나님의 천사들이 층계를 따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았던 것이죠. 주님께서 층계 위에 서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을 보살펴준 하나님이며 네가 누운 땅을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야곱은 잠에서 깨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주님께서 분명히 이곳에 계시는구나. 내가 그 사실을 미처 몰랐구나. 이 얼마나 두려운 곳인가. 여기가 바로 하나님의 집이고 하늘로 들어가는 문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에서는 왜 아버지가 가나안 사람들의 딸들을 싫어한다는 것을 이제야 알았을까요? 오늘 본문 8절에 보면 에서는 자기 아버지 이삭이 가나안 사람의 딸들을 싫어한다는 것을 마치 이제야 알았다는 것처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서는 40세에 가나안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했는데 오늘 본문의 배경은 야곱도 에서도 77세가 되었을 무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에서는 아내를 맞아들인 뒤에 약 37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다는 것인데 그의 아버지 이삭이 이 결혼을 반대했다는 사실을 이제야 알았다는 것이 말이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마 이 정도로 싫어하는 줄을 몰랐다거나 알기는 알았는데 드디어 아버지의 뜻대로 자기 혈족 가운데에서 아내를 찾으려고 했다는 뜻이겠지요. 게다가 그 후에 에서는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마엘이 누구인가요? 에서의 큰 아버지가 되는 것은 맞지만 이삭과 그리 편안한 관계는 아닙니다. 에서는 부모의 마음을 너무 모르는 것 같습니다. 제3자인 우리가 보더라도 야곱이 아내를 찾으러 하란으로 갔으니 자기도 하란으로 가서 아내를 찾아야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에서는 이제야 알았다고는 하지만 그것도 제대로 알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기도하시면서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알아야 할 우리 주변 사람들의 마음이 무엇인지 살펴보십시오. 두 번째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것은 무엇인가요? 길을 가다 보면 나 혼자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게다가 야곱처럼 처량맞게 길을 갈 때면 더욱 그렇습니다. 명목상으로는 결혼할 신부감을 찾으러 고향에 가는 것이지만 사실은 매우 혼란스럽고 낙심이 되었을 것입니다. 어머니의 말을 듣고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받아내었지만 지금 이게 무슨 신세입니까? 약속하신 축복은커녕 언제 형에게 살해당할지 모릅니다. 언제까지 도망다녀야 할지 모르는 막막함 속에서 길을 떠났습니다. 이제 자기를 응원해 주던 어머니 리브가도 없고 편안한 잠자리도 없고 가진 것도 없습니다. 야곱은 거짓말로 한몫 크게 잡은 줄 알았지요. 성공한 줄 알았는데 도리어 도망자요 실패자 신세로 전락했습니다.
홀로 길을 가다가 돌을 베개 삼고 누웠을 때 무척 외롭고 무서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꿈을 꾸고 하나님을 뵙고 나서 야곱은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나 혼자가 아니었구나. 주님이 여기에 함께 계셨구나. 나는 지금 하나님의 집에 와서 하늘로 들어가는 문 앞에 있었던 것이구나. 여러분이 비록 가시밭길을 홀로 걷는다고 해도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혼자가 아니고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내가 힘들다고 생각하던 그곳을 하나님은 자기의 거처로 삼으시고 그곳에 머물러 계십니다. 눌러 앉아 계십니다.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꿈속에서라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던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동행을 깨달아 아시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새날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마음을 아는 지혜와 영안을 허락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통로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무리 외롭고 힘든 일이 있어도 바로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나를 버려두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그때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됨을 믿고 거기에 하늘로 들어가는 문이 있음을 깨달아 알고 잘 감당하고 이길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